자, 금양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자, 지금 시간이 이제 장 마감 시간이 되어가고 있어요. 지금 수요일날 오후 세 시 십팔 분인데, 자, 금양이 오늘 급등이 좀 나와줬죠. 지금 장대 롱바디 양봉 나오면서 최근에 하락분에 대해서 이 하락분을 전부 다 메꿔주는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양이 지금 호재가 하나 나왔죠. 어떤 호재가 나왔어요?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박순혁 작가님, 박순혁 작가님이 압수수색을 받는다라는 어떤 기사가 뜨면서 악재성의 발언들이 좀 이어지면서 금양이 주가가 떨어졌었는데, 자, 오늘은 증권 예탁증권 발행 결정 구주 디알, 에이디알입니다. 에이디알. 에이디알 방식의 예탁증권을 발행한다. 자, 이게 뭐냐면 자세히 보니까 발행 국가가 어디예요? 미국이에요. 미국. 자, 그러면 유에스 달러로 발행한다는 건데, 쉽게 말해서 미국 장외 거래로, 미국에 상장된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장외 거래로 금양의 주식을 거래할 수 있게 예탁증권을 발행시켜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행처가 누구냐 보니까 제이피모건입니다. 제이피모건. 제이피모건에서 뭐한다? 금양의 주식을 예탁시켜서 발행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양의 주식을 외국계 자본을 통해서 금양의 주식을 투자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공시가 딱 뜨면서 내용을 보니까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죠. 금양이 미국 주식시장에 진출한다. 물론 뭐 미국의 나스닥이라든지 뭐 뉴욕 증시에 직접적으로 상장이 되는 건 아니지만 제이피모건을 통해서 예탁증권 발행을 하고, 그죠? 에이디알 발행을 통해서 주식 거래가 될 수 있도록, 미국 장외거래 시장에서 거래가 될 수 있도록 발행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얼마나 큰 호재냐면 중요한 게 뭐냐? 결국에 금양이 미국 거래 시장에 진출하는 것만으로도 투자의 길이 열리죠. 외국계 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어요. 외국계 자본을 끌어들일 수 있다. 자, 근데 금양이 지금 원하는 게 뭐냐면 자금이에요. 결국에 금양 같은 기업들은 배터리 사업을 해나가야 되는데, 배터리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인프라 투자라든지 여러 가지 금액적으로 투자금이 많이 필요해요. 양극재 사업도 해야 되고 리튬 사업도 해야 되기 때문에 투자금이 많이 필요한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금양이 원래는 씨비 발행이라든지 전환사채, 신주인수권 발행, 뭐 유상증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금을 확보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 이런 것들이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외국계 자본을 끌어들여서 자금력을 확보하겠다 이런 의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호재로 우리가 인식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호재로 결국에 금양의 자본력을 확대시키고 외국계 투자 시장을 열 수 있는 어떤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는 어떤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양이 지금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데, 제가 금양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좀 갈 수 있을지 정확한 기술적인 맥점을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 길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랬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 구독을 못 눌렀다면 구독 버튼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금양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이런 내용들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 호재가 나왔을 때도 제가 조금 전에 텔레그램방에 전부 다 이 내용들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금양 호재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서 금양이 지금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부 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이기도 하죠. 결국에는 금양이 지금 원하는 거는 투자 자금을 이끌어내겠다, 그죠? 확대시키겠다, 이런 의미성을 부여할 수 있기 때문에 금양의 어떤 배터리 사업, 과연 이 금양이 이 배터리 사업을 지속적으로 유지시킬 수 있을까? 과연 금양의 계획대로 배터리 셀을 늘리고 배터리 사업을 확장시킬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의문점을 완벽하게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어떤 호재가 나온 거예요. 이거에 대한 타당성을 계속해서 부여시킬 수 있는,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 기대감으로 올라가죠. 근데 이 기대감을 충족시켜 줄 만한 어떤 실물적인 어떤 부분들이 없다면 결국에 이 기대감이 사그러들기 마련이에요. 근데 이런 실제적으로 어떤 타당성을 부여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온다면 기대감이 더 커질 수 있겠죠. 금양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배터리 셀을 확장시킨다, 배터리 엄청나게 생산할 수 있다, 이런 타당성이 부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금양에 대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안전하게 좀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도록 무료 소통방에서 전부 다 지금 금양, 포스코그룹, 에코프로그룹 칠백 명 가까이 입장해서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습니다. 입장 요청건이 또 어제 오늘 서른 건이 또 들어왔는데, 입장을 하시면 제가 금양 관련된 종목 브리핑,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을 알려드리면서 또 추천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천주는 단기적으로 좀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그리고 좀 중장기로 끌고 갈 종목들 다양하게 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금양에 우리가 후속주로, 후속주로 같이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에코프로 머티라는 종목과 엘에스 머티리얼즈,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 이 세 종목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에코프로 머티, 엘에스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면서, 물론 뭐 포스코 디엑스도 최근에 급등이 나왔지만 엘에스 머티리얼즈 우리 구독자분들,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 제가 이만 이천 원에 십이월 십이일 날 추천드리면서 몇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의 한 분이 지난주에 이렇게 캡처 화면까지 보내주시면서 감사하다, 대표님 덕분에 이렇게 돈 벌 수 있었다 그러면서 연말 선물 보내드리겠다 했는데 제가 정중하게 거절드렸습니다. 저는 우리 가족분들이 저 때문에 돈을 벌었다, 감사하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성취감을 느껴요. 우리 가족분들이 결국에 돈 버는 게 제 목표이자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뿌듯하기 때문에 차라리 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실 돈으로 주식 한 주를 더 사는 게 전 좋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하시면 금양 관련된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후속주를 지속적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 사육칠구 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전부 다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 자, 이렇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답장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 버튼이 나옵니다. 입장 요청 버튼까지 딱 누르시면은 실제로 저한테 입장 요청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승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금양 맥점을 보시면 그러면 호재가 나왔는데 얘가 주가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좀 보시면, 자, 우선은 금양은 제가 이 추세를 잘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추세. 자, 이 추세를 딱 보시면은 금양이 이 저점을 이어가는 추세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닥을 찍고 나서 주가가 밀렸을 때 여기서 지지, 다시 주가가 밀렸을 때 이 자리에서 지지, 또 밀렸을 때 요 자리에서 지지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번 자리에서 급등이 나와줬어요. 결국에는 이 추세 안에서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는 건데, 지금 결국에 이 저점 자리를 딱 잡고 잡고 잡았을 때 전고점 자리, 고점 자리를 결국에는 높여가는 흐름이거든요. 저점을 높이고 고점 자리를 뚫어주는 이런 식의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전에 전고점 자리가 어디죠? 정확하게 본다면 요 자리죠. 십이만 구천 원 정도. 여기가 전고점이에요. 그러면 십이만 구천 원 자리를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뚫어주고 나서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눌림목 자리가 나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고점 자리를 높이는 패턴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저점을 높여줬기 때문에. 결국에 금양은 N자형 파동으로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이전에 금양 영상을 주식에너지 채널에 계속 올려드렸어요. 금양 영상들이 쭉 있습니다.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에 금양 N자 파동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가 금양 N자 파동 상승 나온다 이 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이 주 전부터 N자 파동 상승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지금 파동 자체가 N자형의 어떤 파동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눌림목 자리 버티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이 눌림목 자리가 힘들고 주가가 빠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세력들은 주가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만들고 있는 거고 저점 자리가 결국에는 높아지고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이번 자리에서 만약에 고점을 여기서 이렇게 높였기 때문에 이번 자리에서 이제 나올 자리에서 고점을 뚫어준다면, 이전에 전고점 자리였던 십이만 구천 원 자리를 뚫어준다면 확실한 거죠. N자 파동이. N자 파동이 확실한 거다.
여기서 눌림목 자리 잡고 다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N자 파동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N자 파동 이렇게 만들어주다가 어느 순간에 와서는 파동을 잔파동으로 만들면서 이렇게 크게 올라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거의 끝부분 클라이막스 쪽으로 갈수록 N자 파동이 어느 정도 끝나가면서 잔파동으로 바뀌면서 세게 올라간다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자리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흐름 자체를 이해하려면 일단은 이 저점 자리를 높여주고 있는 흐름을, 이 추세를 찾으셔야 돼요. 추세. 파동의 추세. 단기적인 파동의 추세를 찾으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일단 호재성의 내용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 고점 자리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물론 지금 그 금양 관련해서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작가님 자택 압수수색 소식에 주가 하락했다. 압수수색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는데, 중요한 거는 뭐 투자 심리에 좀 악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은 있지만 이거에 대해서 아직 팩트적인 정보가 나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금감원에서는 이 배터리 아저씨를 건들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소득이 없죠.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주가를 흔들고 이 공매도가 더 날뛰게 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을 만들고 있어요. 여건을 만들고 있다. 왜냐면 금양 같은 경우는 코스피 이백 지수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매도가 전면 금지지만 시장 조성자는 가능하거든요. 시장 조성자는 이제 한국거래소에서 지정했던 그 스물두 개 증권 운용사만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금감원에서 금양과 이 박순혁 작가님을 계속 건드는 거는 이 차 전지를 좀 더 뭔가 괴롭히려는 의도성이 있지 않나, 이런 어떤 의심, 의구심도 충분히 우리가 가져볼 만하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물론 금감원이 그거를 의도성 있게 하진 않겠지만, 하진 않겠지만 이런 추측까지도 우리가 할 정도로 굉장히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박순혁 작가님을 괴롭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런 어떤 외부적인 요인으로, 금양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적인 요인으로 계속 주가를 떨구려는 어떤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크게 구체적으로 영향을 줄 만한 내용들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 상식적으로 우리 가족분들 생각해 보시면 금양의 어떤 기업의 valuation이 망가지고 펀더멘탈이 망가지는 기초 체력이 떨어질 만한 어떤 내용들이 아니에요. 단순히 금양 외부적으로 바깥적으로 계속 금양을 가지고 못 살게 구는 내용들이 나와요. 금양 내부에서는 탄탄하게 잘 가고 있고, 지금 미국 거래 시장에도 지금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예탁 상장을 한다, 예탁 발행을 한다, 에이디알 발행한다. 누굴 통해서? 제이피모건 통해서 미국 거래 시장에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열어준다. 굉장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외부적인 요인으로 금양 주가를 자꾸 떨구려는 어떤 의도성이 계속 발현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보면 아, 금양이 올라갈 종목인데 계속 못 올라가게 하려는구나. 어떤 의도성이 있구나. 이거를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면 금양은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라는 뜻이에요.
기업의 펀더멘탈, valuation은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요인으로 주가가 밀리고 있구나. 근데 이미 우리가 못 느끼고 있지만 추세는 이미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 추세가 하락의 추세를 타고 있었지만 이미 상방의 추세로 바뀌어 나가고 있어요. 추세 자체가 자세히 보시면 하방의 추세와 상방의 추세, 상방의 추세로 바뀌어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팩트죠. 거기다가 제가 이 선을 이은 것들이 뭐냐면 결국에 삼각 수렴이에요. 이 삼각의 수렴이 끝나가는 어떤 시기에 있다는 거죠. 이 수렴이 끝나가는 시기에는 주가가 위 아니면은 아래로 결정이 날 거예요. 위 아니면 아래로 결정 나는데 이 추세를 최근에 봐서는 위쪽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추세를 봤을 때는 저점과 고점 포인트를 높여가는 추세 안에서 N자 파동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윗방향으로 높여가지 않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우리가 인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지금 일단은 기회가 왔어요. 이십일선 추세 라인 돌파가 왔기 때문에 확대해서 보시면 이 빨간색 이십, 이십일선을 뚫어버렸어요. 오늘 장대 양봉으로. 그래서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눌림목짜리 나오더라도 또 가요. 이거는 무조건 또 갑니다. 또 가서 십이만 구천 원짜리 여기 두들길 거예요. 문을 두들길 거고 여기 뚫어주면은 일단 전고점 자리였던 요 자리를 넘어서기 때문에 확실하게 보면 십이만 구천오백 원이에요. 전고점이 여기 적혀있죠. 십이만 구천오백 원. 이 자리를 딱 뚫어주는 그 순간에는 그 이후부터 눌림목 자리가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의 추세를 저점을 높여주면서 저점 자리 높여주면서 그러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위로 만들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렇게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그 뭐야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증시가 좀 좋아질 거라 보고 있어요. 특히나 이차전지도 내년 일월부터는 다시 한번 좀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앞에서 말씀을 못 드렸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좋은 흐름들이 나오고 있어요. 거래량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미국에서 거래량이 감소됐는데 오히려 시장은 계속 신고가를 찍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 매도 물량들이 많이 없고 투자 심리가 매수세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매수세가 좋아지고 있다. 투자 심리 자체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시장 전망을 좋게 보는 거죠. 그래서 미국 시장이 이렇게 역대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과의 어떤 괴리감이 있어요. 미국의 나스닥 시장이 올라간 거에 비해서 우리나라 시장은 많이 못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괴리감이 좀 벌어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도 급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좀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도 이제 내년 상반기 때는, 내년 초에는 다시 한번 좀 빛을 발하는 시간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일단 추세상으로도 삼각수렴도 다 이렇게 끝내버렸고 저점을 높이는 어떤 과정에서 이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금양이 다시 한번 이 추세를 뚫어주는 어떤 시기들이 반드시 나와줄 것이다. 이런 것들에 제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영상에다 댓글을 남겨주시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텔레그램에서 금양 관련해서 정확한 맥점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입장하셔서 금양에 대해서 실시간 브리핑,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을 대응을 받으시고, 금양의 후속주 말씀드렸죠. 엘에스 머티리얼즈라든지 새로운 추천주, 이런 후속주까지 꾸준하게 받아보시면 된다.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 버튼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